팀원분들은 왜 미쳤다고 배당을 다 받아가는 분한테 이사비를 주냐.
아, 오히려.
네, 그러고 엄마도 100만 원은 너무 비싸지 않느냐. 아빠는 또 70만 원 정도까지 <laughs> 괜찮은데 100만 원은 또 너무하지 않느냐.
아, 음, 음.
그래서 그냥 줬다고. <laughs> 그냥 내가 알아서 한다고 그랬는데 뭐 마음이 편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요.
네.
이게 이사비를 뭐 얼마를 줘야 된다. 배당을 받는 세입자니까 주면 안 된다. 뭐 정해진 건 없잖아요. 저는 선생님 안에서 최선의 답을, 최선의 선택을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선생님만의 정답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저는 너무 잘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운과 복에 대해서 많이 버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네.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좀 많이 <laughs> 편하지 않을까.
근데 여태 좀 이런 상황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운이 아주 없는 것 같진 않아요, 느낌이. 제가 그 관심 물건 봤던 것도 하나가 <laughs> 신권에 낙찰을 됐는데 그걸 또 대금을 납부를 안 하셔가지고 네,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음. 아, 음,
그게 혹시라도 대출 해가지고 입금을 하면, 그러니까 납부를 하면은 재매각이 안 뜨지만 또 기다리다 보면 안 되면은 또 재매각이 뜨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거를 좀 기다리고 있는데 그게 만약에 떠서 그것도 또 그것까지 낙찰이 되면 저는 정말 운이 있는 걸로 <laughs> 생각을 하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음. 이 우주의 모든 에너지가 선생님을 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도 좀 생각을 그쪽으로 계속 이렇게 뻗치고 있거든요.
예.
제 말을 뜨라고.
전파를 쏴야 돼요.
네.
<laughs> 예, 이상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부동산을 오래 하게 되면 어쨌든 그게 인력으로 되는 부분이 아니니까 그런데 좀 기대는 경향이 저도 조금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래가지고 네, 그렇죠. 음,
그렇게 또 생각하고 움직이고 하면 또 저는 나름대로 재밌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게 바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그렇게 딱 이루어지면 되게 기분이 좋은 거니까.
그리고 사실 이 집도 선생님이 얼마나 고민도 많이 했고 좀 낙찰받고 싶다는 욕심이 되게 좀 느껴졌거든요.
네. 네. 네, 욕심이 좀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 생각하는 대로 됐네.
네, 또 됐으니까 모르겠어요.
다음 그 빌라가 기대가 되네요.
네, 그게 정말로 되면은 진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돗자리 까는 걸로. <laughs>
그 집에 돗자리를 깔아야 되지 않을까.
좋아요. 걷다가는 또 필름 시공 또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거기는 제가 봤을 때 되면은 좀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저것 직접. 네, 그래서 좀 사실 됐으면 좋겠어요. 집도 위치가 저는 사실 신경을 안 썼는데 그 저희 같이 수업 들으셨던 분 때문에 거기가 위치가 괜찮다는 것도 사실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되면은 뭐 좋은 집을 또 갖게 되는 거니까 네, 좀 여러모로 그냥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좀 여러 가지가 다 좋아서 저한테는 바라고 있죠. 잘 됐으면.
좋아요. 네. 어쨌든 선생님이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되게 즐겁게 하고 있다는, 여기에 또 재미를 갖고 즐겁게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 앞으로 또 물건 받고 또 경매 진행하시는데 되게 기대가 많이 돼요.
네, 나름, 네. 네. 네.
네. 그리고 선생님도 어쨌든 경매를 하시는 이유가 좀 미래를 준비하는 개념에서
네, 그렇죠. 저는 연금 개념으로 하려는 거라서. 네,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거치를 안 하는 기준으로 이제 들어가니까.
네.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막 대출에 대해서 그렇게 욕심을 안 부리시더라고요.
네, 저는 진짜 완전 로우 리스크 약간 그런 성향이라서 수익 자체는 물론 당연히 떨어지죠. 거치를 안 하면. 근데 그 아무래도 대출이 물론 좋은 대출이라고는 하지만 결국은 네, 결국 본질은 빚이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전혀 줄어가지 않는 그 상황은 사실 저는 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선생님 또 나이가 젊으니까 내가 또 회사 뭐 계속 다니면서 근로소득은 계속 활동을 할 생각이니까 그 부분을 차라리 빚을 줄이는 방향으로 가면 어떤 투자보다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거니까 안정적으로 그 방향으로 생각하는 게 선생님의 빚을 내는 좋은 방향이라고, 선생님만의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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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저는 너무 잘 이 주관을 갖고 남들이 대출 많이 받으라고 해서 많이 받고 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 딱 중심을 세운 거잖아요.
네.
네.
요번에 대출 금액도 사실 이 낙찰받은 금액 이상으로 해준다는 데도 있었어요. 왜 그렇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보통은 네, 계산된 내에서 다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대출 금액을 사실 제가 지금 받은 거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예를 들어 낙찰이 5천인데 5천을 대출해 준다.
거의 아니에요. 한 1,000만 원 정도? 더 높게 <laughs> 높게 얘기를 하는 것도 있었어가지고 무슨 정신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근데 네, 네, 그러니까요.
막 의심스러울 정도야. 그러면.
근데 뭐 어차피 저는 아, 이만큼만 받아서 가야겠다라고 이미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그 문자를 단체 문자로 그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냈거든요. 대출금 얼마, 원하는 대출금이랑 뭐 부수 조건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해서 거기서 이제 좋은 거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이제 받은 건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자기가 기준을 세우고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투자는 어쨌든 자기가 선택해서 자기가 원하는 걸 가져가는 거니까 네, 그렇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네. 선생님은 이 소신이 정말 뚜렷하신 분 같아서 선생님 앞으로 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별로 걱정이 되지 않네요. 네. 그리고 오늘 선생님하고 얘기하면서 선생님한테도 많은 부분을 배우고 간 것 같습니다.
아,
특히 저한테 이분 만약에 제가 이런 집 세입자를 만났으면 저는 아마 한 푼도 안 드렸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런 복, 이 운의 개념에서 선생님이 넉넉히 덕을 베푸셨으니까 또 앞으로 하시는 경매 그리고 회사 선생님 삶 잘 되실 거라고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네. 네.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좋아요. 그럼 이 정도까지 할까요? 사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는 그렇게 말씀이 사실 많이 없으셔가지고
네, 좀 제가 필요한 부분만 딱딱 <laughs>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은 되게 짧게 끝나겠구나 했는데 얘기를 끝이 없으시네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게 좀 제가 인상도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오해를 좀 많이 하세요. 좀 다가오기 좀 힘들다. <laughs> 좀 이러시는데 사실 안 그렇거든요. 되게 되게 좀
약간 수다쟁이 느낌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말이 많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직접 다가가는 건 아닌데 오는 거에 대해서는 피드백이 바로바로 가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게 좀 저도 인터뷰하면서 느껴지네요.
네, 그런 네, 네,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얘기가 이렇게 계속 끊이지 않고 나왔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 분량 넉넉히 채운 것 같습니다.
한 영상 한 두세 개 나오지 않을까요?
네다섯 개 나올 것 같아요.
네다섯 개요? 아, 많이 나오네요.
네. <laughs> 이 집은 앞으로 또 수리하고 임대 나가고 하면 또 소식 한번 들려주세요. 네.
네네.
그리고 앞으로 선생님 경매 하시는 거 또 같이 또 고민하고 같이 <laughs> 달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아갈 수 있게.
선생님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가 반지상이었습니다.